이른 아침부터 적재함을 가득 채운 트럭이 공장으로 들어서는데요. 이날 입고되는 옷만 2.5톤 트럭 2대 분량이랍니다.
이게 이제 재활용 리사이클링 하려고 지금 들어오는 거거든요. 좀 더 들어. 네.
다음 트럭이 도착하기 전 서둘러 싣고 온 옷부터 내려두는데요. 이 많은 옷들은 과연 어디서 온 걸까요?
아이고, 이게 다 명품 옷이 이렇게 반품 들어와서 다 폐기 처리가 되는 거네 이거. 아이고, 아까워라 이거. 이? 이런 바람막이 좋은데 명품이면 이게 사이즈가 안 맞잖아 나하고는. 좋은데 이거 아깝다 이거. 아.
대기업에서 나오는 팔다 남은 재고와 그리고 AS로 인해서 팔지 못하는 그런 옷 하고 그리고 헌옷을 수출하는 무역회사 있죠. 예, 그런 회사에서 이제 수출하고 나머지 한 20% 정도 예, 그런 걸 기존에 이제 뭐 소각장을 간다면 저희가 그걸 받아서 패널을 만들고 있습니다.
사실 의류업체 입장에선 소각 처리하는 게 더 저렴하지만 환경을 생각해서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면서까지 재활용을 선택하는 건데요.
우리 분류 작업하게 요거 포대 갖고 들어가자.
공정의 첫 관문은 바로 선별 작업입니다.
패딩은 저쪽. 패딩 종류 같은 거는 안 되는 거죠. 그게 저희들한테 필요한 의류하고 또 안 되는 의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분류하는 거예요.
아, 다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구스타운 같은 거는 이거 안에 있는 그런 것 때문에 이게 파쇄가 하면은 완전히 여기가 난리 나거든요. 이렇게 바람막이 같은 것도 사실 여기 재질이 이 옷 재질하고 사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사실 분리를 해야 됩니다.
패딩이나 바람막이 우리가 그 사용할 수 없는 것 같은 경우는 그 다른 재활용하는 업체에서 뭐 패딩 그 속은 뭐 침대 카바라든가 이런 거 사용하는데 각각 분리가 돼서 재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거의 100% 가깝게 재활용할 수 있게끔 서로 같이 공동 연구도 하고 그걸 방향을 찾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선 코팅 섬유를 제외한 천연 섬유와 화학 섬유를 주 원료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런 소재는 괜찮습니다.
여러 가지 소재가 섞인 혼합 섬유 의류들 사이에서 쓸 수 있는 것들만 골라내는 일도 실로 만만치 않은 작업입니다.
저 한 3톤 되는 거 언제 다 해요?
이거 분류만 하는데 하루 걸릴 때도 있습니다.
하루 동안 이게 분리만 계속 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재료도 꼭 필요하다는군요.
현수막도 재활용이 되는 거예요, 저렇게?
네, 그렇습니다. 옷은 그 텐션이 좋아서 얘가 가구용 만들기 힘들기 때문에 예, 현수막으로 딱딱한 거와 같이 결합을 해서 탄성과 힘 강도를 더 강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파쇄할 거 이쪽으로 갖고 오세요.
이어지는 다음 공정은 소재별로 분류해 놓은 옷들을 조각조각 파쇄하는 작업인데요. 기계가 가동되기 시작하면 작업장 내에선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조각난 옷들이 쉴 새 없이 날아다니기 때문이죠. 현수막 또한 같은 방법으로 파쇄기를 통해 조각을 내는데요. 그런데 잘려 나오는 조각들의 크기가 생각보다 꽤나 큼지막한 것 같죠? 아니나 다를까 곧바로 기계를 옮겨 또 한 번의 파쇄 작업을 거치게 되는데요.
기존에 부직포 만들 때 쓰던 그 기술을 예전에 있었는데 옷마다 섬유마다 종류별로 될 수 있게끔 늘렸다 줄였다를 할 수 있게끔 개발했습니다.
아, 그럼 개조를 하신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물리적인 방식으로만 섬유 패널을 만들다 보니 개발 단계에서부터 숱한 시행착오를 겪어야 했는데요. 머릿속에 있는 아이디어를 제품화하기까지 자그마치 5년이나 걸렸답니다. 2차 파쇄기를 통과하는 사이 눈에 띄게 촘촘해진 섬유 조각.
1m짜리를 50cm에, 그 다음에 25cm에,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10cm에 이런 식으로 잘게, 처음부터 10cm 하면은 거칠게 될 거 아니에요?
단계 단계별로 잘게 보시는 거네요.
네네네.
어디 그뿐인가요? 분량을 줄이고 완성도 높은 제품을 얻기 위해선 작업하는 내내 기계 곁을 지키고 서서 한치도 눈을 뗄 수가 없다고 하는데요.
아, 저 불규칙한 것을 이렇게 평평하게 해드리느냐고 중간중간 봐주는 거예요.
아, 불규칙하면 안 돼요?
네.
왜요?
그러면 제품이 불량이 나와요.
실밥들이 솜처럼 촘촘해지고 나면 기계를 아무리 틀어막아도 곳곳에서 꽃가루처럼 사방팔방 날아다니기 마련이죠.
작업을 하게 되면 미세한 먼지가 되게 많이 날려서 이게 제일 힘들어요.
아. 아.
여름에도 이렇게 마스크 쓰고 해야 되고 그럽니다.
한편 기계 반대편의 작업자도 수시로 확인해야 하는 게 있다는군요.
옷에나 이런 데에 붙어있던 그 단추, 자쿠, 금속류들 이런 것들을 기계에서 분리를 하면서 파쇄를 해주거든요. 그러면서 일정량이 쌓이면 이렇게 청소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애지중지하며 꼼꼼하게 살펴야 하는데요.
작업자들의 이런 수고 덕분에 순조롭게 파쇄 작업이 진행됩니다. 어느덧 막바지에 다다른 섬유 파쇄 작업. 몽글몽글 솜처럼 곱게 틀어진 상태인데요.
예, 1차 끝난 겁니다. 2차 공정에서는 종이같이 만들어서 층층이 싸는 제품을 만들 겁니다.
완제품 상태의 의류에선 한 올 한 올 섬유를 긁어내 솜처럼 뽑아낸 뒤에는 종이장처럼 얇은 부직포 형태로 겹겹이 쌓아주게 되는데요. 이렇게 탄탄하게 적층된 섬유층은 또다시 성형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아주 얇은 종이 같은 거를 몇백 장씩 쌓여가지고 압축과 숙성을 같이 한 것입니다.
이후에는 종류와 용도에 따라 가공 방법이 달라지는데요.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하면은 같은 제품이 안 나옵니다. 소재가 다르기 때문에, 배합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원료가 다르면 온도나 어떤 그 압축의 방식도 좀 차별화가 있어야 됩니다.
이제 섬유 패널 생산의 마지막 공정, 압축 단계로 이동합니다. 집을 지어도 될 만큼 튼튼한 건축 자재로 만들기 위해선 그만큼 압축 과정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요. 이번엔 과연 어떤 제품을 만드는 건지 궁금해지는군요.
벤치를 작업하는데도 사용하는데 그거는 딱딱해야 되기 때문에 장비로 눌러주는 작업을 합니다. 그 4cm에서 3mm를 작업하려고 합니다.
아, 3mm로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주는 거예요?
예, 눌러. 예, 그렇습니다.
건축업계가 비수기에 접어드는 겨울이지만 가구 제작을 위한 수요는 끊이질 않는데요. 제 아무리 맹추위가 기승을 부려도 이곳 작업장의 열기는 식을 줄을 모릅니다. 압축이 끝난 섬유 패널은 몰라보게 단단한 모습으로 변했습니다.
그 줄자 아까 있으시죠?
이렇게 단단해집니다. 이렇게 딱딱하게 만들어서 주로 사용하는 게 벤치라든지 그 다음에 내장재, 외장재, 가구용 그런 기타 등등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못 만드는 게 없네요? 거의.
예, 그렇습니다. 거의 나무 재질을 대체를 하는 거기 때문에 예, 못 만드는 게 없죠.
네.
실제 내구성 인증을 거친 제품들이지만 옷으로 만든 자재가 과연 얼마나 튼튼할지 의문이 들기도 하는데요. 쉽게 썩지 않는 화학 섬유의 단점이 외부 환경 변화 앞에선 강점이 된답니다.
섬유 패널은 물에는 되게 강합니다.
오.
기본적으로 우리가 물 세탁해도 옷이 변화가 안 생기는 것 같이 청계천 데크나 벤치를 저희가 7년 전에 깔았는데 설치를 하였는데 지금 한 달 전에 저희가 확인을 했을 때도 거의 처음과 거의 유사합니다.
아. 네.
그리고 불에는 준불연 성질을 추가해서 저희가 이게 불에 쉽게 타지 않게끔 시험 성적도 지금 받았습니다.
아. 어.
늦은 오후,
이제 끝났는데
작업을 마치고 잠시 즐겨보는 커피 한 잔의 여유.
저녁에 끝나서 삼겹살 <laughs> 이빠이 먹으면 돼.
삼겹살이야 자주 먹어야죠.
아.
일주일에 한 두 번은 먹어야지.
아, 그래요? <laughs>
먼저 먹고 살아야 저게 뭐야 <laughs> 돈이 돼.
어린 나이에 봉제 기술을 배운 뒤 한평생 재단사로 일해온 박준영 대표. 날마다 버려지는 자투리 천을 보면서 아이디어를 떠올리게 됐다고 하는데요.
보통 한 15% 내외 정도 이렇게 옷을 만들다 보면 버려지는 거가 새 건데도 불구하고 이 많은 양이 어디로 갈까 맨날 몇십 년 동안 보고 왔는데도 어느 날 갑자기 그게 의문이 생겼고, 봉제업을 제가 오래 했잖아요.
아. 어. 음. 예.
그러면 제가 잘라서 버린 것만 해도 엄청 많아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내가 싼 똥은 내가 치운다. <laughs> 그리고 너희들까지 내가 치워보겠다.
어, 진짜요?
예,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내긴다면 나는 내가 싼 똥만 치는 청소는 다 해놓고 가겠다.
예.
너희들 것까지 같이 대중탕을 만들어주겠다. 뭐 이런 논리죠.
쓸모를 잃어버린 헌옷과 소각장에서 한 줌 재가 될 뻔했던 자투리 원단들의 환골탈태. 소중한 자원으로 거듭난 그 여정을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작업 준비로 분주한 모습인데요.
벤치 만드는 부속입니다.
한치의 오차도 없는 정밀한 재단을 위해 컴퓨터로 수치를 제어하는 가공을 거치게 되는데요. 섬유로 만든 새로운 소재다 보니 15년 경력의 작업자에게도 결코 쉬운 일은 아니랍니다.
날을 자르면서 열이 나면서 그 가공한 부분이 다 눌러붙기 때문에 난이도가 조금 있어요.
패널의 두께와 강도에 따라 칼날을 바꾸고 설정값을 잡아주는 데만 꼬박 하루가 걸릴 만큼 까다로운 작업이라고 하는데요. 오려낸 테두리 또한 아무렇게나 함부로 버릴 수는 없다는군요.
짜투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 짜투리도 회사에 가셔서 다 재활용하십니다.
아, 다시요?
예, 예.
도면대로 곱게 재단한 뒤 다시 차곡차곡 정리를 마친 섬유 패널.
공장을 또 한 번 옮긴 뒤 마지막 조립 공정에 돌입합니다. 준비된 패널만 보면 장난감 블록 같기도 하고 수납장 같기도 한데 말이죠.
아, 벤치요.
오호라, 바로 이런 모습으로 완성될 예정이랍니다. 접착제를 사용하지 않은 친환경 자재의 장점을 살려 이번엔 짜맞춤 방식으로 제작을 하는데요.
아, 나무보다 좀 조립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예, 예. 예. 3일 정도 걸리걸랑요.
진짜 오래 걸리네요.
예, 예. <laughs>
조립을 모두 마친 뒤에도 클램프로 고정시켜 꼬박 하루 정도는 더 기다려야 한다는군요. 며칠 후 드디어 벤치를 설치하는 날입니다. 오래 공들여 작업한 프로젝트인 만큼 마지막까지 만전을 기해야 하는데요.
복합혁신센터 내 그 로비, 예, 로비에 그 가구를 설치하러 왔습니다. 2인용 자리를 잡아요.
설치할 동선에 따라 순서대로 제품을 내리는 게 아무래도 효율적이겠죠.
그거 올리면 안 돼. 왜 두 개를 실어가지고 그래? 한 개씩 해자니까. 하나씩 해. 그 저거나 보조나 올려. 아작 나는 거요. 그냥 끝장 나는 거요.
그럼 다시 제작해야 되는 거죠.
만에 하나라도 실수가 생길까 더욱더 긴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요거 딱 잡고 있어. 밑에 거. 하단.
매 순간 안전 제일, 2인 1조가 기본인데요.
너무 붙이지 말고 그냥 살짝만.
특별히 섬유 패널 벤치를 의뢰한 이유는 뭘까요?
전국적으로 지금 폐현수막이 되게 문제가 돼서 어떻게 하면 그거를 이제 재활용을 할 수 있을까? 업체와 저희가 업무 협약을 해서 이제 섬유 패널을 만들고 있는데, 이왕이면은 저희가 지역 주민들이 많이 찾는 시설에 이 섬유 패널을 설치함으로써 환경 오염이나 저희가 폐현수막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해.
가운데를 기준을 잡아가지고 좌우는 대칭이니까
잠시 후 십시일반 손을 보태 다 함께 작업을 마무리 짓습니다. 새삼 감회가 새로울 것 같은데요.
새로 태어나는 것 같아서 좋아요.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죠. 마지막으로 작은 디테일 하나까지도 놓칠 수 없는데요.
수평 작업하는 거야.
아, 이게 마지막 작업인가요?
그렇죠.
테이블과 스툴, 소파와 벤치까지 총 36개의 제품이 무사히 설치 완료됐습니다.
프로젝트 담당자도 다시 한번 꼼꼼히 확인을 하는데요.
재활용 제품이라고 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 없이 오히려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일반 나무는 썩을 수도 있는데 요거는 이제 썩을 아예 걱정이 없으니까 훨씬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전하고픈 말이 있답니다.
자원화할 수 있는 폐의류나 폐현수막을 페트병 같이 잘 분리해서 잘 보내주시면 나무를 그만치 자르지 않아도 훨씬 더 많은 자원을 만들 수 있고, 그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였으면 더욱 뿌듯하고 행복할 것 같습니다.